그러니까 그것이 통일이 아직 안 됐을 때, 그때, 아니야, 막 통일이 됐을 때, 그때 얘기를 해줄기. 응, 들어봐봐, 잘 들어봐봐.
할머니, 할머니, 빨리 이야기해주세요. 저 너무 듣고 싶어요. 옛날에 옛날에 무슨 일 있었어요?
그것이 뭐지? 이 할미가 할배를 만날 때 얘기야. 그때 통일이 막 되어서, 통일이 막 되어가지고 내가 북한 애를, 트럭이를 데리고 갔지. 트럭이가 누구냐고? 아이가 할미가 만들었는 캠핑카야. 어찌나 잘 만들었는지 잘 나가가지고 북한까지 가불었어. 그래가지고 캠핑장을 내가 두고 갔지. 근데 누구 할애비가 할미를 첫눈에 반했는지 우리가 그것이 아빠, 아이, 아빵이 아이고, 그 함께 조인을 하게 되었지. 한때는 말이야, 같이 할 때가 있었지.
안녕하세요. 저기 죄송한데 제가 북한은 처음이라서요. 캠핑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몰라요. 혹시 여기 어떻게 사용하나요? 아, 남한이랑 똑같아요? 아, 그렇구나. 얘는 유료 캠핑장인 건가요, 여기? 아, 그렇구나. 아, 요금 내야 되는구나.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차를 처음 가지고 북한에 들어왔거든요. 네, 오는 길이 그렇게 순탄하진 않았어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저랑 같이 제 차 쪽에서 한잔 하실래요? 아, 꺼지라고요? 아, 예. 아, 예, 안녕히 계세요. 네, 괜찮습니다. 마음껏 구경하세요. 제가 만들었는 차예요. 저희 한잔 할까요? 저 맥주 사가지고 왔는데 한잔 하시죠? 아, 바닷가가 너무 좋아요. 남한이랑 똑같네요. <laughs> 근데 고성보다 더 위로 올라간 거는 오늘이 처음이에요.
아, 저랑 게임 하실래요? <laughs> 제가 게임 가르쳐 드릴게요. 아이, 뭐 잘 모르셔도 금방 할 수 있는 게임들이 몇 개 있어요. 3, 6, 3, 6, 9, 4, 6, 3, 6, 9. 예.
그 애미나이 참 말 많네.
저랑 손병호 게임 할래요? 주소가 북한으로 시작하면 접어.
그것이 손병호 게임이라? 그러면 나는 이런 거 하겠어. 여자 접어.
연필로 사람 죽일 수 있는 사람 접어. 어머나, 5개 다 접으셨네요. 저보다 빨리 접었으니까 마시셔야 되겠어요.
내가 원서 해주겠어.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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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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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
별걸 듣잖아. 애미나이 어디서 그런 그딴 춤을 배웠는가? 못 봐주겠구만. 나한텐 연필은 없어도 젓가락은 있음에.
통일을 했으면 참 좋겠다. 그래서 나도 캠핑카를 타고 북한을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좋은 기회에 답사팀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그게 들살이 답사팀이었어요.
캠핑이란 단어는 우리 수입해온 단어죠. 수입해온 단어. 네, 그래서 캠핑의 우리말, 순수 우리말이 들살이입니다. 들살이. 네, 그래서 행정적으로 따지면은 캠핑이란 단어는 야영과 취사를 이렇게 합친 단어가 이제 결론은 이제 캠핑인데.
어떤 준비물이 필요했었냐 하면 주민등록등본이랑 그리고 주민등록증, 그리고 제 차를 타고 들어갔기 때문에 제 차량의 번호 이렇게가 미리 등록이 되어져 있어야지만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신분증과 등록된 차량이 맞는지 다 확인하고 들어갑니다. 여러분 안녕.
신도시 개발하면서 모래가 막 풍기가 났을 때 북한 모래를 들여다가 여기다 쌓아놓고 남한에 팔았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땅의 소유주는 농어촌공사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기간 대 기간에 협의하면 충분히 될 것 같고요. 우리는 2박 3일 정도 하는 걸로 계획을 하고 있지만 한 1박 2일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결정이 되면 1박 2일을 여기에 계시는 거고요. 아까 그런 관광은 관광버스를 대고 차는 여기 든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는 이런 체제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곳은 뭐 전기시설도 돼 있고요. 수도시설도 돼 있고, 그 다음에 모래를 쌓은 거라서 풀이 났지 밀면 밑에는 다 모래에서 차도 안 빠지고, 그러니까 배수로 좀 떼고 이러면 이렇게
이렇게 마을이 있을 거라 생각 못 했는데 마을이 잘. 아, 나 괜히 거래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되는구나.
드리는데 이제 이게 풀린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며느리는 와서 살 수가 있어요. 사위는 못 들어옵니다. 거주를 못 해요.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은 이제 풀려서 사위도 거주를 하는데 옛날엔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역경제 활성화도 같이 이루고, 그 다음에 RV 유저들이 갈 곳이 좀 사실 좀 제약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갈 곳에 대한 부분도 같이 고민을 해서 풀어보고자 했었고요. 그 뜻에 이제 저희도 동참을 하고, 이제 RV 허브로서 이제 끌어안는다라는 표현이거든요, 허브가. 그래서 저희가 실질 오늘 이제 뭐 유저분도 실제 오셨지만은 즐겁게 이곳 파주를 통해서 또 통일관광 바라기라는 이런 이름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MZ, 개성, 황해북도, 강서, 평양, 신의주. 요리 연결되면 얼마나 좋겠나. 갈 수 있고, 고성의 통일전망대에서 고성, 은성, 함경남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구나.
헤나야, 자냐? 헤나야. 예, 중간들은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